회복의 은혜와 감사, 그리고 선포, 기도라는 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예상치 못한 고난과 시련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복의 은혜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상처를 만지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회복의 은혜가 있기 위해서는 먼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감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심을 감사하고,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도우심을 바라며 감사하며 나갈 때 회복의 은혜가 있게 됩니다.
아멘.
이 회복의 은혜는 믿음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회복의 은혜는 믿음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은혜는 믿음으로 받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으로 오는 겁니다. 기적은 믿음으로 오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은 믿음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믿음의 선포를 해야 돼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믿음의 선포를 해야 돼요. 하루에 시간이 마감될 때 믿음의 선포를 해야 돼요. 내 생각이, 어둠의 생각이 찾아올 때 몰아내고 믿음의 선포를 해야 돼요. 믿음의 선포를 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느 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젊은 날 꿈이 있었습니다. 훌륭한 음악가가 되기를 원했고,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고 꿈을 이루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어느 날 사고로 손목 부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교통사고가 나서 손목이 다치게 된 것이, 그로 인해서 음악의 꿈이 무너졌습니다. 꿈을 잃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낙심이겠어요. 모든 것을 잃은 기분이었어요. 삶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회에서 찬양팀이 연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찬양팀의 연주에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결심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저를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저의 꿈을 찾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는 작은 악기를 다시 손에 쥐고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점차적으로 회복하기 시작했어요. 결국 교회에서 찬양 인도를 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며 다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이 성도의 회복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회복의 은혜가 삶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회복은 특별한 선물인 거예요. 병든 자가 치료되는 것은 은혜가 있는 것이죠. 병든 자가 치료되지 못하고 이 병이 오래도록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상처받고 지치고 고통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고 내 상처를 고쳐주시는 분임을 믿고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내 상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내 상처를 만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한 마을에 병든 나무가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다른 나무들에 비해 늘 그늘이 졌고 열매도 맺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농부가 그 나무를 보살펴 준 거예요. 나무를 보살펴 준 거예요. 매일 물을 주고 영양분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나무는 다시 건강해지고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셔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를 체험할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회복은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을 때 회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만지시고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생길 때 회복이 일어납니다.
교회 안에 형식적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임할 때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불신앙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받다 보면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으면 불순종하던 사람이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편 백칠 편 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감사를 할 때 회복이 빨라지는 거예요. 은혜가 빨라지는 거예요. 믿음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빨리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나가는 것이에요. 감사는 치료의 힘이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중환병이 들면 뭘 하라 그러냐면 감사하라 그래요. 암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암이 제, 암, 암 덩어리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감사예요. 그래서 감사를 하면 이 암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화내고 하면, 스트레스 받으면 암이 자라나는 거예요. 암은 불규칙한 이 세포거든요. 지멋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툭 붙는 거예요. 간에 붙었다가 대장에 붙었다가 위에 붙었다가 막 지멋대로 거예요. 그리고 막 자라나는 겁니다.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화내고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으면 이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하고 기뻐하고 사랑하면 작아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건 의학, 의학적인 거라 병원에서도 늘 감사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암 환자를, 암 환자와 함께 살아왔기 때문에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깨닫고 그의 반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다윗은 자신의 고난을 하나님께 쏟아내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감사하면 기적이 일어나요. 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기로 결심을 했어요. 처음에는 작은 것에 감사했어요. 아침에 햇살이 비치는 것에 감사, 가족이 있음에 감사했어요. 아들이 사고가 났지만 이 어려움 속에서도 계속해서 감사했습니다. 하, 하루는 큰 아들이 큰 사고를 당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리니까 아들이 사고가 나도 마음의 평안이 있게 되었어요. 결국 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기적적으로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은 더 굳건하게 되었죠. 여러분, 감사를 하니까 이 감사가 기적을 만들더라는 거예요. 매일 아침에, 아침에 햇살을 주신 거 감사, 가족과 함께 하는 것을 감사, 내게 친구들을 주심을 감사, 계속해서 감사를 했어요. 그런데 어려운 일들이 생겨도 감사하니까 기적적으로 치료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굳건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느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이 직장인은 스트레스와 불안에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결심을 했습니다. 감사의 일기를 쓰자. 감사의 일기를 써야겠다. 매일 작은 감사의 제목을 적었습니다. 매일 작은 것에 감사하는 일기를 썼어요. 일기를 감사함을 계속 적으니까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동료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일기를 쓰려고 그러니까 감사함을 전해야겠다. 감사, 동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결국 직장 분위기도 좋아졌어요. 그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했는데, 불안하고 힘들어했는데 감사의 일기를 쓰고 직장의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게 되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자, 선포기도의 중요성. 선포를 하면 우리의 믿음이 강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기도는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하는 것이에요. 자, 우리 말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선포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행위입니다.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행위라는 거예요. 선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 모세가 선포기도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사명을 받았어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고 선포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 두렵고 불안했어요. 그런데 모세가 선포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래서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이스라엘이 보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가게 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포 기도를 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족의 건강이 좋지 않아 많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매일 하나님, 저의 가족을 치료해 주세요. 저의 가족을 치료해 주심을 믿습니다. 선포 기도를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던 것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아침마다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믿음을 선포했습니다.
어느 날 그의 아들이 갑작스럽게 아프게, 아프게 되었고 그는 더욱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믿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이 아이를 치료하실 것을 믿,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빠르게 이 아들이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가족 모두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 얼마나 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감사의 찬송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선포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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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멈췄네요. 또.
전원이 부족하면 또 꺼질 것 같아요.
네. 또 다른 사례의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직장에서 승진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가 속한 팀은 경쟁력이 굉장히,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어요. 그래서 내가 승진할 수 있을까? 불안하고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선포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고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 저에게 주신 기회를 감사하며 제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세요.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결국 그는 성진의 기회를 얻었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생생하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믿음의 선포를 우리는 적용해야 됩니다. 일상 속에서 나는 믿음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자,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킬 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킬 것을 선포하자.
선포하자. 일상생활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킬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킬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킬 것이다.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입으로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과 영혼이 더 강해지도록 입으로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입으로 선포할 때 마음과 영혼이 강해지는 거예요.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읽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가면 내 길이 밝아지는 거예요. 내 길이, 인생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포를 해야 돼요. 제가 왜 그렇게 선포를 강조하겠습니까? 길이 열리기 위해서는 선포해야 돼요. 믿음의 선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려움과 불안과 부족을 다 내려놓고 선포를 할 때 삶은 변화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자, 우리는 회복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은 상처와 아픔과 여러 가지 일들로 말미암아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이 힘듦을 회복하는 것은 감사하는 거예요. 아, 감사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면 회복의 경험이 있게 되고 감사의 마음으로 은혜가 증폭이 되는 거예요.
아멘.
은혜가 커지는 거예요. 감사의 마음이 가지면 은혜가 어떻게 된다고요?
커진다.
커진다는 거예요. 감사를 하게 되면 이 감사의 능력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아침에 일어나서 하, 기분 좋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하면 기분이 좋은데 아침에 일어나면서 아, 짜증나. 오늘도 이상한 꿈 꿨어. 오늘도 짜증나는 꿈 꿨어. 옆에 보니까 아, 이 사람 아직도 쿨쿨거리고 코 골고 있네. 아, 짜증나. 이렇게 하면 아침에 기분이 안 좋죠. 근데 아, 감사하다. 햇살을 보면서 감사하고 오늘도 공기 주심을 감사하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주심을 감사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행하실 것들을 바라보며 감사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아멘.
선포, 감사의 마음을 선포 기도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아침에 감사 안 하죠? 선포 기도 안 하죠? 네. 실천해야 돼요. 왜 성도들이 안 할까요?
이준 목사님이 코칭 작가입니다. 이준 목사님이 나는 코칭 작가라 해요. 사람들의 삶을 코칭해 주려고 합니다. 운동을 잘하려면 코치가 있어야 되잖아요. 헬스장 가면 트레이너가 있습니다. 야구장 가면 코치가 있어요. 축구장 가도 코치가 있어요. 노래를 잘 부르면 예? 보컬 트레이너가 있어요. 보컬 트레이너 반, 노래를 바르면 제가 그 앨범 녹음을 했잖아요. 앨범 녹음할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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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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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막 훈련을 해요. 훈련을 하는데도 제가 그 모르는 그 호흡법이 있어요. 비강호흡법 뭐 이게 이거 코를 끝까지 올려서 하는 호흡법도 있고, 그게 트레이너를 만나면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얼굴도 마사지를 해야지 노래가 잘 나오는 거예요. 목도 여기를 만져야지 노래가 잘 나오는 거예요. 앨범 작업하기 위해서 보컬 트레이너 전사님이 계셔요. 그분이 목사님 얼굴을 이렇게 만지셔야 됩니다. 목을 이렇게 마셔야 됩니다. 따뜻한 물 드시면 안 되고 찬물을 드셔야 됩니다. 노래 부를 때는 찬물을 드셔야 됩니다. 가르쳐 주는 거예요. 모공이 이게, 목이 이게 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좋은 소리가 나온다는 거죠. 트레이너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운동할 때, 예? 트레이너가 가르쳐 주는, 가르쳐 주면 빨리 근육을, 근육이 붙습니다. 트레이너가 안 가르쳐 주면 혼자 이렇게 하다가 혼자 힘, 운동은 하는 것 같은데 힘만 드는 거예요. 트레이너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운전을 배울 때도 혼자 배우는 거하고 학원에서 배우는 거하고 틀립니다. 학원에서 운전 배우는 금방 면허증 따는 거예요. 그런데 혼자 하면 면허증 <laughs> 따기 엄청 힘듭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한 칸 더 해야 되는데
음, 잠깐만요. 저 다 움직였어요.
배터리.
선포 기도를 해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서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선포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시고 새로운 힘을 주시게 됩니다. 감사하고 믿음으로 선포할 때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감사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아멘.
자, 믿음으로 선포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이 결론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상처 치유에 새, 새 힘을 주시는 거예요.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감사하면 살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선포를 해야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면 내 삶에 역사가 일어나야 되죠.
아멘.
내 삶에 응답이 있어야 되죠.
아멘.
그러려면 믿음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아멘.
열매를 따먹기를 원하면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자, 기도합니다.